조정이나 화해권고를 받아들일 것인지 결정할 때 고려할 요소를 짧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소송 승패 결과를 얼마나 확신할 수 있는가, 주장의 논리적 타당성, 그 주장을 뒷받침할 객관적인 증거가 충분한지, 상대방의 항변을 큰 문제없이 방어할 수 있는지 등 여러 요소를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. 둘째, 소송 중간에 재판부가 어떤 태도를 보였는가, 담당 재판부가 이 사건의 판결문을 어떻게 쓸 예정인지를 대놓고 얘기하는 때도 있습니다. 이를 심증을 드러냈다고 표현합니다. 예를 들어 재판에 나갔는데 판사가 이 정도로 등기무효가 가능할까요? 우리 재판부는 기업의 50%를 인정할 생각이 없습니다. 1심과 동일한 결론을 낼 수도 있다 라는 말을 했다면 조정이나 화해권고에 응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셋째, 패소했을 때의 책임을 각오할 수 있는가? 조정이나 화해권고가 좋은 이유 중에는 보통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하는 것으로 분쟁이 마무리될 수 있다는 것도 있습니다. 넷째, 소송 이후 분쟁 해결을 위해 또 다른 소송을 해야 하는가? 이렇게 하나의 소송이 끝난 후에도 또 다른 소송을 해야 할 경우 첫 번째 소송에서 조정이나 화해권고로 분쟁을 마무리하는 것도 좋은 선택지입니다.